안녕하세요. 팜투플러스 소윤 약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간대사보충제 삼 종에 대해서 이제 비교를 해드릴 건데, 제가 오늘 첫 강의여서 많이 부족할 거예요. 어, 이제 넓으신 약사님들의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 대사 보충제에 대해 알아보려면 일단 간의 역할에 대해 먼저 알아야겠죠? 간의 역할은 크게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삼 대 영양소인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흡수 및 대사를 주관합니다. 간의 탄수화물 대사에 문제가 생기면 당뇨, 지방 대사에 문제가 생기면 고지혈증, 지방간, 그리고 단백질 대사에 문제가 생기면 단백질 합성과 이화 작용이 원활하지 않아 신진대사의 문제를 초래합니다. 두 번째로 비타민 및 무기질의 저장 및 대사입니다. 간에서 분비되는 담즙산에 의해 지용성 비타민을 흡수하고 비타민 A, K, D는 간에 저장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눈이 안 좋을 때 간을 보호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무기질 중에 아연, 철, 구리가 또한 소장에서 흡수한 후 간에 저장이 됩니다. 이는 면역을 위해 간을 보호하거나 빈혈을 케어할 때 간 대사 보충제를 함께 투여하는 이유가 됩니다. 세 번째로 담즙 생성 및 빌리루빈의 대사가 일어납니다. 담즙은 지방을 유화시켜 지방 소화의 필수일 뿐만 아니라 각종 소화효소의 전구체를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간이 안 좋은 사람이 고기 먹고 소화가 안 되고 평상시에 구취가 심하다는 말이 여기서 나온 거죠. 또한 대변의 유화에도 담즙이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성 변비 환자에게 간 영양제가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네 번째로 주요 혈장 단백질을 합성하는데요. 알부민은 오로지 간에서만 생성되는 삼투압 조절 단백질이며 피브리노겐, 프로트롬빈 같은 혈액 응고 인자도 합성합니다. 다섯 번째는 호르몬 대사, 즉 지용성 호르몬인 성호르몬 대사가 일어나고요. 여섯 번째는 해독작용입니다. 지용성 독소를 분해해서 담즙으로 배설시키며 암모니아를 유레아 사이클을 통해 요소로 전환시켜 배설시킵니다. 알코올 해독 역시 간에서 일어납니다. 일곱 번째는 손상된 적혈구 파괴 및 혈액량 조절입니다. 그래서 간에 이상이 생기는 경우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고 건강한 적혈구의 숫자가 줄어들기 때문에 빈혈이 생길 가능성이 커집니다. 마지막으로 간은 면역기능과 살균 작용을 합니다. 간에서 생성되는 보체는 면역력에 영향을 미치며 대식세포의 일종인 쿠퍼셀을 가지고 있어서 간으로 들어오는 혈액을 살균, 정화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의 기능을 크게 여덟 가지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제 저희 제품 세 가지의 비교를 시작할 건데요. 그 전에 예리하신 약사님들은 제가 아까부터 간 영양제라고 안 하고 간 대사 보충제라는 단어를 사용했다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 둘은 어떻게 다른 걸까요? 약국에서 간장약이라 일컫는 오티씨들은 단순히 밀크시슬 삼백오십 밀리리터 아니면은 밀크시슬 이백의 비타민 B군, 유디씨에이만 있는 우루사나 우루사에 약간의 비타민이 들어간 복합 우루사, 아르기닌 지체인 헤포스입니다. 이러한 간장약들과는 다르게 뉴트리파마 제품 삼 종은 간의 해독, 재생 및 보호, 대사, 이담 기능을 종합적으로 보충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간 대사 보충제라고 명명하였습니다. 자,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간 대사 보충제인 리독스포르테, 리버빌에프, 아르칸 세 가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리독스포르테는 종합적인 간 대사 보충제입니다. 둘째, 리버빌에프는 현대인에게 유난히 많아진 담췌 질환 예방 및 도움을 주기 위해 이담 작용과 췌장 효소의 공급을 강화시킨 제품입니다. 셋째, 간의 해독과 지방대사 및 신진대사 활성의 주요 포커스를 맞춘 것이 아르칸입니다. 자, 이제 성분으로 비교해볼까요? 리독스 포르테는 간세포 재생뿐만 아니라 간이 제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장작불의 역할을 하는 비타민 B군, 항산화 작용이 있는 비타민 E, 면역력에 관여하는 아연이 십사 밀리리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키는 이노시톨, 영양소와 미네랄이 풍부한 돼지 간 농축 분말까지 들어가 있어서 정말 말 그대로 종합 간 대사 보충제입니다. 리버빌 F는 말씀드렸듯이 리독스 포르테보다 더 이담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실리마린과 에너지 대사의 기본인 비타민 비 일, 이, 육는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담 작용에 포커스를 더 많이 두었는데요. 리독스 포르테에 비해 담즙을 원활하게 배출시키는 아티초크와 담즙 생산에 도움이 되는 강황의 함량이 증가했고, 이 강황의 성분인 컬큐민의 흡수에 도움이 되는 후추의 피페린 성분이 추가됐으며, 신경 안정 기능을 통해 간의 열을 꺼주는 레몬밤 잎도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소화를 돕는 프로테아제, 리파아제, 효모까지 추가되어 이담성 소화제의 역할도 가능하게 했습니다. 다음은 아르칸입니다. 아르칸은 실리마린은 없어요. 그런데 아르기닌과 카르니틴, 비타민 B군을 통한 간 해독 및 항산화, 이담과 지방대사를 돕는 원료로 배합되었습니다. 특히 단백질 합성과 신진대사 활성 및 유레아 사이클에 관여하는 아르기닌 삼천오백 밀리리터의 포인트를 맞춰볼까요?
아르기닌 대사 중에 생성되는 엔오는 혈류 흐름을 개선시킴으로써 조직의 산소 공급이 잘 되게 하여 에너지 생성은 물론 노폐물 배출까지 향상시켜서 간의 해독작용을 돕습니다. 또한 아르기닌은 hormone sensitive lipase라는 에이치에스엘 효소를 자극시키고 성장 호르몬을 자극시켜서 지방을 태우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장 활력과 지방 대사를 하는 카르니틴이 천 밀리그램가 함유되어 있어서 지방산을 통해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또한 지방대사의 중요한 요소인 콜린과 글루타치온 회로에 관여하여 해독 역할을 하는 메치오닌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페이지는 리독스 포르테와 리버빌에프 두 가지만 한눈에 들어오게 정리한 표인데 참고하시라고 첨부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응용편에서 뵙겠습니다.